안녕하세요. 수원 일지사 3파트 박도연 프로입니다. 저희 3파트는 외부에, 그러니까 사외에 있어서 셔틀을 한 번 더 갈아타야 되고요. 이제 셔틀 다 갈아타고 물로 가는 길입니다. 웹-VOC 많이 생소하시죠? 웹-VOC는 앱 모니터링을 통해 사용자 편의성을 높이는 업무를 합니다. 국가별로 인입된 어플에 대한 VOC를 분류하고 그에 대한 답변을 하는 업무가 주를 이루는데요. 이슈가 발생할 경우 앱 개발 부서와 협력하여 오류가 신속하게 해결될 수 있도록 관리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. 자, 이제 그러면 웹-VOC의 일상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수원 일지사 3파트 박도연 프로입니다. 웹VOC는 언어를 쓰는 직무라서 저희는 출근 전에 좀 짬을 내서 스터디를 하고 있고요. 이거는 지금 영어 스터디예요. 저희 스터디 진행하도록 할게요. 저희가 보통 이렇게 일주일마다 한 명씩 기사를 돌아가면서 준비하거든요. 이렇게 해서 오늘 기사를 하나를 살펴봤는데 저희가 사실 이걸 한 지는 한 달 정도밖에 안 됐어요. 네, 뭐 특별히 어떤 좋다고 느끼시나요?
일단 우리나라 뉴스를 영어로도 접할 수 있어서 새롭기도 하고 영어 공부도 하고 새로운 표현을 익힐 수 있어서 좋다고 생각합니다.
지혜 프로님은요?
아무래도 저희가 영어를 쓰는 업무인데 이렇게 영어를 까먹지 않게 계속 단어를 공부할 수 있고 해서 되게 유익한 시간인 것 같아요.
네, 저희는 이렇게 3파트는 열심히 공부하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일단 저희들의 공부 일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지금은 점심시간인데요. 오늘은 특별히 뒤에 보이시는 옥상에서 점심을 먹기로 했어요. 그래서
와, 맛있겠다.
맛있어.
프로님은 웹VOC 왜 프로님 아이디도 웹VOC잖아요.
저 태어날 때부터 웹VOC 하고 싶었어요. 저 전생에 웹VOC였던 것 같아요. 돌 때 웹VOC를 잡았대요.
놀 때
<laughs> 프로님은요?
저는 원래 네이버 검색하는 거 막 좋아하거든요. <laughs> 아니, 저 진짜 검색하는 거 좋아해서 주위 빅데이터 있잖아요.
웹검색? 웹검색 좋아하시잖아요.
<laughs> 웹 검색이 사실 취미예요, 진짜로. 막 할 거 없을 때 막 다들 자기 이름 검색해보고 그러지 않아요? 네이버에? 저만 그래요?
네?
뭔가 제가 꼭 사용자가 느끼는 불편을 개선하는데 일조할 수 있다는 게 되게 보람이더라고요, 저는.
맞아, 그런 뿌듯함은 있어요.
약간 직업병 이런 거 없어요. 저는 약간 그런 요약을 항상 생각해요.
저도.
<laughs> 뭐가 안 된다. 음어 기능 안 돼.
공작 오류.
저 이제 키보드에 손만 대면 연결 실패 그냥 써져요. <laughs> 손가락이 그냥 움직여. 저 얼마 전에 삼성카드 앱이 뭐가 안 돼가지고 전화를 했는데 원인을 모르겠다는 거예요. 로그 보내드려요?
한 입만!
아, 와.
맛있었습니다.
네.
아우, 치마.
다음에 또 와요.
퇴근을 했고요. 이제 셔틀을 타러 가는 길입니다.
퇴근 후에도 영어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. 연설문을 듣고 따라 적은 뒤 연사의 속도에 맞춰서 쉐도잉을 하고 있습니다.